자, 차분하게 효율적 자본시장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무관리의 목표인 기업가치 극대화를 이루기 위해 순현가 극대화를 해야 하고, 이러한 순현가는 투자안의 가치에서 투하자본을 차감하는 형식으로 구한다. 자, 이제 우리 투자안의 가치라는 것과 투하자본의 가치라는 거 구분하죠. 투자안의 가치라는 거는 그 투자안이 만들어낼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이고, 투하자본은 현재 시점에 불입되는 자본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투자안의 가치는 불확실한 현금 흐름이기 때문에 투자안의 순현재 가치에는 무엇이 반영돼야 돼? 현재 가치 평가를 할 때 위험이 반영돼야 돼. 자, 그래서 우리가 CAPM, APT를 통해서 위험을 반영하는 방법을 배웠고, 그죠? 그리고 그때 고려할 위험이 무엇이다? 체계적 위험이다 라는 걸 배웠어요. 자, 기업이 투자하기 위해 투자자금을 마련하는 건 역시 중요하다. 이에 대한 의사결정이 재무관리 기능의 두 번째 영역. 지금까지 우리 차변에 있는 차변의 자산 믹스가 만들어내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방법을 구했다면, 그렇다면 이 차변에 있는 자산 믹스를 구성하기 위한 자본조달, 대변의 자본조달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보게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는 뭐였냐면은 어떤 자산 믹스 집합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자산 믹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부터는 이 자산 믹스를 만들어내기 위한 자본구조라는 표현 쓰죠. 그리고 자본 조달의 의사결정. 지금까지는 어떤 자산 믹스를 선택하는 것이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느냐 라는 측면이었다면, 이제는 그렇다면은 자본 구조를 통해서도 기업 가치의 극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거죠. 자, 1번 나와 있는데 효율적 자본시장 돼 있는데, 자, 이제 효율적이라는 의미를, 효율성을 세 가지로 구분한다고. 첫 번째, 배분의 효율성. 경제 내의 희소한 자원이 최적 배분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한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게 파레토 효율성이라 그러죠. 자, 우리 파레토 효율을 경제학에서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지? 어떤 다른 이의 효용을 감소시키거나 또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다른 이의 효용은 증가시킬 수 없는 경우, 그게 바로 파레토 효율이라고 얘기하잖아. 그죠? 두 번째, 운영 효율성 해가지고 거래비용, 세금 규제 등 시장 마찰 요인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내적 효율성이라는 표현 쓰고요. 제일 중요한 얘기, 정보 효율성. 정보 효율성은 가격 효율성 또는 외적 효율성이라는 표현 쓰는데, 증권 가격에 주어진 정보가, 우리에게 주어진 정보가 신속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그리고 충분히 전부 다 반영되어 있느냐에 대한 얘기고요. 지금부터 얘기할 효율적 자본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 중에서 정보 효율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효율적 자본시장이란 주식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보가 신속하고 충분하게 주가에 반영되는 것을 얘기한다. 예를 들어 M&A라는 호재가 기업의 가치를 증가시킨다고 하자. 그림 13-1에서 보는 것처럼 회사의 주가를 상승시키는 이러한 정보가 공시되었을 때 공시와 동시에 즉각적으로 주가에 정확하게 그 가치만큼 반영되게 된다면 이것이 효율적 시장이다. 이러한 효율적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주가에 영향을 주는 새로운 정보를 이용하여서, 자, 이 말 알아야 돼. 수익을 누릴 수 없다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비정상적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없다. 그림 13-1에서 나타난 것처럼 이러한 정보의 발생에 대해 주가가 지연 반응이나 과잉 반응을 보일 수 있는데, 지연 반응을 보이는 거는 정보가 전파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이지 정보 전달 구조가 다층적이어서 시간이 걸리거나 시장 마찰 요인으로 반응이 지연되기 때문이다. 또한 정보의 가치대로 정확하게 새로운 주가가 형성되지 못하고 부적절한 가격대로 형성되었다가 적정 가격대로 찾아가기도 한다. 이러한 현상이 시장에서 나타난다면 효율적 시장이라고 말할 수 없고 이 과정에서 비정상적 초과 수익을 누릴 수도 있다. 야, 오늘 그 FNC 주가가 어제부터 막 날아가는 거야. FNC 엔터. 이거 알잖아. FT 아일랜드, CN블루. 그래갖고 FNC잖아. 근데 나는 내가 엔터테인먼트 쪽 주식을 투자를 해갖고 재미를 많이 봤었거든. FNC도 옛날에 투자했는데 나는 FNC는 거들떠보지 않아. 한번 아픈 추억이 있어가지고. 근데 FNC가 어제부터 막 날아가더라고. 결국 봤더니 요즘 뭐 정혜인이라는 애가 뭐 무슨 뭐 그렇게 막 애들이 고개 끄덕끄덕 하는 그걸 보니까 이 주식 사는 게 맞네. 그게 뭐 중국에서 지금 뭐 얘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러대. 그래갖고 얘 혼자 만들어낼 회사의 영업이익이 한 200억대 될 것 같다는 뭐 하나대투증권 그런 것까지 나오던데. 이제 그래갖고 사실 그랬으면 정혜인이가 뜨자마자 바로 띡띡 해갖고 주가가 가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잖아. 서서히 찾아가겠지. 그리고 거품이 서서히 꺼지지 않겠어. 나는 아직도 주가를 보면서 아, 연예인의 힘을 느꼈던 연예인이구나. 다음 생에 아들을 낳으면, 다음 생이 아니죠. 만약에 아들을 낳게 되면은 내가 아들은 내가 그럴 거야. 막 되게 슬퍼. 돌잡이 하잖아. 나는 돌잡이 할 때 연필만 3번을 잡더래. 그래갖고 아, 저 새끼는 뭐 대학자가 되나 보다 했는데 선생을 한다는 뜻이었나 봐. 어이씨, 제기랄. 근데 돌잡이 할 때 나는 아, 그때 돈을 잡았어야 되는데 애가 순진해가지고 좀 천진난만하잖아. 근데 나는 무조건 그럴 거야. 애가 막 펜 잡으려고 그러면 두드러 팰 거야. 펜 잡으려고 그러면 막 두드러 패고, 막 이 새끼 막 돈 야, 돈 줬지 마, 이 새끼야. 나 애마씨. 애마씨 잡기 할 거야. 많은 기회들을 버린 탓. <laughs> 어? 어? 진짜 애마씨 잡기 할 거야. 아, 연예인 최고다라고 느꼈던 게, 야, 태양의 후예. 아, 나 그때 뉴 주가 뛰는 거 보고, 야, 21세기는 진짜 21세기 대한민국의 먹거리는 이건가? 쓸데없는 얘기 한번 해봤어. 자, 보자.